MHN.
8일 오전 화려한 배우진과 함께한 새로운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삼식이 삼촌의 제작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송강호, 변요한, 유재명, 티파니 영을 비롯한 출연진들이 참석했는데요. 삼식이 삼촌은 전쟁 중에도 하루 세끼를 반드시 챙겨 먹는다는 박두칠과 모두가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를 꿈꾸는 청년 김산이 만나 함께 꿈을 이루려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혼돈의 시대, 전쟁 속에서도 삼식이 삼촌으로 불리며 모두를 먹여 살린 박두칠, 그리고 그의 길을 걷는 김산. 이 두 사람이 얽히며 펼쳐지는 드라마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매 작품마다 새로운 연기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매료시킨 삼식이 삼촌 역의 송강호와 변요한은 엘리트 청년 김산으로 분해 그만의 깊이 있는 연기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의상 감독 최희영은 1000벌 이상의 의상을 직접 제작하여 시대의 정서를 표현했습니다. 각 캐릭터의 개성을 살린 의상으로 각 인물들의 삶과 감정을 더욱 리얼하게 전달할 것입니다. 이 시리즈는 5월 15일에 첫 방송되며 총 16개 에피소드로 구성됩니다. 첫날에는 5개의 에피소드가 공개되고 이후 매주 2개씩, 마지막 주에는 3개의 에피소드가 방송될 예정입니다. 전쟁과 혼란 속에서도 희망과 욕망, 꿈을 향한 인간의 불굴의 의지를 그린 삼식이 삼촌. 감동적인 스토리와 탁월한 연기로 관객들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